안녕하세요. 인기절정의 개그우먼 이현주 여러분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와! 네, 일단 5,000원씩 드린 효과가 있군요. 오늘 또 카메라 감독님으로 우리 염성범 사장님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이따 된장찌개 사드릴게요. 오늘 촬영 꼭 잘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정말 비장한 각오로 여러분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신개념 피부 박피 이 화장품의 혁신적인 제품, 이 orthodox하고 그레이계열스하고 very fantastic한 제품을 들고 오신 우리 왕천사 차수진 사장님을 소개합니다.
와!
Ladies and gentlemen, here 차수진. 예, 무슨 소리인지 모르겠어요. 심한 욕을 해서 죄송합니다. 그리고 오늘 시원해 강남역에서 택시비 57,000원을 드리고 급히 달려오신 우리 이수진 모델 사장님 박수로 환영해주세요. 와!
와!
예. 뭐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짜자잔! 벌써 아주 꼬부랑 글씨잖아. 제가 영문도 모르고 영문과를 나왔기 때문에 닥터 천사, 오케이? 닥터 DR1004, 닥터 천사. 닥터 천사 맞죠? 맞죠? 사장님. 사장님 두 분이 어쩌면 피부가, 나는 50대인데 두 분은 진짜 연세를 가늠할 수 없어. 피부가 지금 10대.